번호가 좀 이상한데 이거? 내 컴은 지금 이랬습니다. 1번, 2번, 2번 이랬습니다. 1번, 2번, 2번. 3번이 없다.
니컴 이상하네요. 니가 3번인데.
접속을 새로 해서 그런가? 제작에서?
어, 동일이 니 사망했다.
뭐야, 렉 뭔데?
아, 전마다. 전마 아까 펀치로 죽인 놈인데? 핵인갑다. 또
그런갑다.
그렇구만.
죽이고 있네.
맞네, 핵인갑다.
왜 테스트?
등교 뒤 왼편으로 6명, 7명 있다.
야, 근데 내 안 죽었어, 왜?
오른쪽으로 가자, 오른쪽. 섬 오른쪽.
근데 아직 내려오고 있다, 근데 문제가.
우리 화면에서는 죽었어.
응?
니 죽었어.
그래? 그럼 내 내리면 죽었겠네.
지금 몇 생존인데, 몇 생존?
95.
여기도 95생존인데.
테섭에서 핵이 있냐, 이 미친놈들. 테섭 뭐 팔지도 못하는데. 일단 내려볼게, 한번. 내려보고, 내려봐서 죽었으면 바로 신고하게.
이거 옛날에 섹시피그가 한번 이런 적이 있었는데.
어, 내려졌는데? 뭐지?
내 주변에 있는 거 동일형임?
어.
아니다.
응?
아, 진짜. 그 이름표 안 뜨는데. 적인 줄 알았다.
펜슬이 보이지? 옥상에 보자, 옥상에 보이지? 내다, 이게.
옥상인 거 니가 적인 줄 알았다.
어, 내다. 방금 뭐, 렉 때문에 죽.